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순이야, 큰일 났어요, 큰일.
어? 무슨 일인데?
우리 지금 배 타고 놀러 왔잖아.
응.
여기에 바다 괴물들이 우리 배를 습격했다.
바다 괴물!
안돼. <laughs> 우리 그러면 바다 괴물들을 피해서 탈출해보자.
안돼! <laughs> 알겠어?
플레이 가자. 오? 순이야, 여기 봐, 여기.
어?
뒤에 도와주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순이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어, 이거 뭐지?
<laughs>
슬라임인가요?
어?
오, 슬라임 같은 게 있는데요? 오!
둠치 둠치 둠치. 어?
여기 봐, 여기 봐!
어디 어디?
여기!
어, 나 보여!
오! <laughs> 선원들이 다 괴물로 변했나봐!
와, 무섭게 생겼어!
어? 순이야, 이거 얼굴이 반대로 돌아가는데요?
어? 이게 눈이고 이게 입인가?
<laughs> 가자, 도망가자!
<laughs> 도망쳐 도망쳐!
<laughs> 여기서, 오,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어? 둘러 가도 되는 거야?
빨리 지나가면 돼!
알겠어?
오, 여기도 있잖아!
접어 접어 접어. 어?
어, 아저씨 자고 있나요?
아저씨 드르르 콩콩콩.
<laughs> 코가 없는 아저씨네.
에헤?
도망가, 도망가! 어? 여기냐? 무시무시한, 여기 불 조심하세요.
어, 알겠어?
바람이 나오는 곳.
순이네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긴데?
<laughs> 순이야, 배 타고 여행하는 거 진짜 재밌었는데, 그치?
맞아, 우리 재밌었는데.
여긴 어디지? 어? 저기 이상한 게 있다.
어, 저것도 뭐지?
이거 뭐지? 지렁인가요?
지렁이 다리인가 봐.
어디?
<laughs>
<laughs> 어? 지렁이 아니라 이거 오징어인가 보다. 안 돼! 깨꾸닥!
어, 아, 깨꼬닥 깨꼬닥.
빠졌다.
<laughs>
<laughs> 빨리 지나가야 되나 보네.
어, 어디다인 거지?
여기, 여기 빠지는 거야.
어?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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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오, 다 떨어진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웬 오징어가 있지?
지금 뒤로 돌아?
뒤로 돌면 뭐가 있는데?
응?
아무것도 없는데?
어딨지?
어, 뒤로 가란 말이었나봐.
<laughs>
<laughs> 여기에 바닥에는 케첩들이 많고요.
응?
이거 자꾸 밑에 있는 거 웃는다, 그치?
어, 얘 무섭게 생겼어, 얘도.
뛰어? 뛰어?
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아저씨 나타났다!
어?
순이 여기 얼굴 돌아간 선한 아저씨가 따라와.
얼굴 좌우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도리도리도리도리.
<laughs>
<laughs> 순이야, 저기 위에 버튼을 누르라는데요?
버튼이 어딨어?
저기 위에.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저기 있다, 버튼.
어, 저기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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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못 올라오지? 올라온다!
와, 아저씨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laughs> 버튼 눌렀는데?
나도 눌렀는데?
무슨 일이 생겼지?
어?
어? 순이야, 여기, 여기.
어디?
위에 여기 점프맵 생겼어.
아, 진짜?
응, 저기로 도망치자.
여기 화살표 있다.
아저씨 자꾸 도리도리 한다.
순이 먼저 간다. 아, 떨어질 뻔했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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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점프, 점프, 점프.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우와, 없어졌다. 잡혔다.
아, 소리 잡혔대요.
<laughs> 이거 누르고 빨리 건너가야 되나봐.
수니는 여기까지 나왔다고.
나 다시 갈게.
도리 기다려야지.
오, 선한 아저씨 또 따라온다.
도리는 잡힐까 말까.
<laughs> 입이 이마에 있죠, 이마에.
아저씨 왔어. 나한테 왔어.
이거 누르고 도망가, 도망가.
내있다. 무서운 아저씨.
다시 한 번 더 여기 차를 밟고 나 순이한테 갈게요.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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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도리다 도리!
예! <laughs> 여기는 어떻게 가요?
헤헤? 여기 이거.
사다리?
응.
예, 왔다!
짜짜짜짜.
오, 여기 봐봐. 밑에 선한 아저씨 올라오려고 하잖아.
아저씨, 우리 가게 나비로 들어왔고요.
<laughs> 우린 여기 배에서 탈출할 거라고요.
탈출할 거라고.
<laughs> 나 배 멀리 나서 빨리 탈출해야 돼.
머리가 어지러운데.
오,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아저씨.
<laughs> 빨리 저장하고.
<laughs> 어?
왜? 순이야, 이거 봐.
어?
여기 거대한 문어가 우리 배를 공격하고 있나 봐.
문어 아저씨. 아, 미쳤다.
<laughs> 문어한테 잡혀먹겠대요. <laughs> 문어 아저씨.
<laughs>
여기 지나가서 저장. <laughs> 순이야, 이렇게 큰 거는 <laughs> 크라켄이야, 크라켄.
도장. <laughs> 크라켄이야?
응, 순이 크라켄 좋아하나 보네.
크라켄이 계속 순이 안 보내주려고 해.
순이 자꾸 크라켄한테 잡아먹히네.
<laughs> 여보!
<laughs> 크라켄은 이렇게 배보다 크다고.
진짜 크게 생겼다, 그치?
여기 있다. 선한 아저씨 잡혀있네.
어? 아저씨 거기 계속 갇혀 있으세요.
와, 깨구닥. 배가 부러졌다.
아, 도리 무너졌대요.
<laughs> 순이야, 거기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응? 자,
여기 파이프 피해서.
그죠?
보자, 보자.
그죠? 예?
깡총, 깡총, 깡총.
깜짝, 깜짝, 깜짝.
이제 순이가 먼저 가. 나 자꾸 놀래니까.
알겠어?
이게 뭐지?
뭐지?
오, 저기 크라켄 저기 또 공격하고 있다.
그렇게 또 왔어!
어, 여기 있다. 조개, 조개.
조개 껍질 먹고 비옥 비옥 비옥.
<laughs> 이쪽으로.
어?
아니!
뭐야?
순이야, 크라켄이 우리를 보고 있었죠?
크라켄이 우리 잡아먹으려는가 봐.
쩍쩍쩍쩍쩍쩍쩍쩍쩍. 어, 우리는 크라켄한테 잡아먹혔군.
진짜 잡아먹힌 거구만.
<laughs> 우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빛나네, 멋있죠, 그치?
어? 순이도 멋있어.
<laughs> 나는 도리귀신.
나는 순이 귀신.
<laughs> 우리 크라켄 배에서 탈출하자.
<laughs> 우린 잡아먹혀서 귀신이 된 거라고.
이거 뭐지? 팔딱팔딱거린다.
어?
오, 이거 물고기야.
물고기.
아이, 깨구나, 깨구나.
물고기도.
<laughs> 물고기가 함정이었구만.
<laughs> 물고기가 밟으면 안 돼?
여기 물고기 엄청 파닥파닥파닥거린데?
으악! 내가 밟아버렸다.
오, 순이 당했다.
<laughs>
물고기한테 당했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가보자.
응?
저장. <laughs> 여기는 이거 풀 밟고 가는 건가요?
풀?
쇼? 어디? 아, 깨구나, 깨구나.
아! 도리 어디 갔어?
<laughs> 틀렸다.
이거 다 빨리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오, 요거, 요거.
어.
순이야, 이거는 닷이야, 닷.
다.
배를 고정해주는 거라고.
어!
닷을 내리면 배가 고정되죠.
그렇죠!
그죠?
그죠?
탈출! 여기는 목젖인가요?
오, 목젖이라니!
여기 위에 봐봐. 이거 크라켄 목젖이야, 목젖.
징그럽다.
우리는 지금 문어 몸속에 있죠.
와, 도리야, 여기 이빨 문어가 있어.
오, 크라켄 이빨 보자.
오이,
순이야, 그러면 순이 불 같은 거 없어?
불?
여기 이거 문어잖아. 문어 구워 먹자.
꺼먹자, 꺼먹자.
문어 짭짭짭짭짭짭.
문어구이 짜짜짜짜짜짜.
<laughs> 문어는 아주 맛있지?
<laughs> 오,
나는 오징어보다 문어가 더 좋아.
나는 둘 다 좋아.
순이는 낙지 좋아하잖아, 낙지.
신이는 낙지도 좋아하고 오징어도 좋아하고 문어도 좋아하고.
<laughs> 낙지는 문어 사촌이지요.
<laughs>
그리고 그들은 둘 다 대머리에.
그럼 문어는 다리가 몇 개게?
문어 10개.
아!
으악, 빠졌다. <laughs> 문어는 8개.
<laughs>
순이야, 이거 빨판이다, 빨판.
빨판이요?
재밌는 소리가 내는데?
쭈쭈쭈쭈쭈.
쩝쩝쩝쩝쩝쩝쩝. <laughs> 나도 문어 사촌이라고.
뼈뼈뼈뼈뼈. 도리는?
나도 대머리잖아, 대머리.
<laughs> 도리 대머리.
어디?
<laughs>
<laughs> 그치? 나도 대머리니까 문어 사촌 맞지?
맞아.
여기 뒤에 보면은 나도 머리가 없죠.
<laughs> 도리는 대머리래요.
<laughs> 나 간다! 쩝쩝쩝쩝쩝쩝쩝쩝.
쩌쩌쩌쩌쩌 도리 언니야 쩌쩌쩌쩌.
<laughs> 순이 이거 소리 재밌다, 그치?
<laughs> 응.
쩝쩝쩝. 이렇게 쩝쩝쩝쩝쩝쩝쩝. 재밌어, 재밌어.
<laughs> 도리 반대로 갔대요.
<laughs> 이걸 타고 후죠, 후죠.
그죠?
<laughs> 이번엔요. 아니, 여기 불가사리 밟고 가자.
불가사리다.
근데 여기 막 나오던데?
오, 저 용기 닿으면 안 될 것 같아.
조심하세요. 후죠, 후죠.
어쩌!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간다.
어쩌! 나도 어쩌!
후죠.
어쩌!
왔다. <laughs> 여긴 어디지?
<laughs>
오, 순이 저기 파리가 날아다녀.
파리?
여기는 우리 문어의 응가하는 곳.
아, 또 우리는 응가가 돼야 되네요.
근데 응가해야 탈출할 수 있다고.
그럼 도리 먼저 가.
우리 잡아먹혔으니까 그렇게 응가한 대로 가자.
응아, 신이.
대구대구대구대구대구대구 안돼 안돼 안돼. 대구대구대구대구대구대구 굴러갑니다.
<laughs>
우리 뿌직뿌직뿌직. 우리가 응가가 돼서 나왔나요?
냄새가 너무 나는데?
예, 그런데 탈출.
가자!
오, 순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아저씨 두 명이나 있어.
저기 아저씨들 지키고 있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피해서 가자.
응?
후쭈 후쭈.
그죠?
어? 이쪽으로 못 가겠지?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아저씨한테 가봐.
여기에 캐리어를 밟고.
캐리어?
이거 여행 갈 때 들고 가는 거잖아, 가방.
아! 아저씨 나 잡아봐라. 순이는 어리 위에 올라갔지롱.
<laughs> 여기 아저씨 자꾸 으르렁으르렁 거린다.
오로롱 오로롱. 이 아저씨 자꾸 잠오나봐.
<laughs> 자꾸 자고 있네.
에?
지나가, 지나가. 여기도 지나고.
어쩌, 어쩌, 응.
순이 잘하고 있지? 후쩌쩌, 후쩌쩌.
와!
우리는 탈출한다. <laughs> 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지?
저기 배 타고 도망가면 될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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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순이 가자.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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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순이야, 근데 아까 크라켄 다리 하나 챙겨왔어?
나 안 챙겨왔는데?
우리 집에 가서 오직 문어 구워 먹어야지.
그럼 크라켄한테 다시 가보자.
<laughs> 크라켄이 무서워.
에?
저기 봐, 배 공격하고 있잖아.
누가?
저기 크라켄, 크라켄.
오!
<laughs> 우리 그러면 탈출하러 가자.
응?
이거 밟고, 그죠?
뿅!
조심조심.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왔다, 다 왔다!
보트 타고 탈출! 예!
예!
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우와, 도착했다!
우와, 우리 나왔어.
예! <laughs> 수니야, 우리 탈출했죠?
맞아.
저기 배에서 우리 탈출했지?
우와, 배 진짜 멀리 있네.
오? 수니야!
어?
근데 여기 무인도 같은데요?
뭐?
우리는 탈출했지만 결국 무인도에 갇혔다.
이럴 수가. 그럼 수니 또 굶어야 되잖아.
안 돼!
안 돼.
<laughs> 우리 그러면 빨리 여기서 살아남을 방법을 생각해보자.
<laughs> 알겠어?
<laughs> 도리 수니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수니 살려주세요.
도리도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